매림역사문화티비입니다. 여러분들 옥 관련된 지금 홍산문화 참 보물급들을 이제 공개를 하는데요. 역사상 처음으로. 여러분들 앞 전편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홍산문화의 또 다른 이제 코드, 바로 태양신을 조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신은 아시다시피 우리 이제 평창 올림픽 때 기억나시죠? 사람의 이제 쉽게 말하면 짐승의 모습, 사람 얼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서양에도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위에는 사람이고 밑에는 말 모습, 이런 기억나죠? 그런 문화가 어디서 왔을까 다 궁금해합니다. 그냥 신화의 이야기냐, 뭔가 계기가 있을 건데 그것이 어디서 왔느냐, 이런 부분은 동서양 사람들이 궁금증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야기를 잘 못합니다. 하지만 홍산 문화를 주목하다 보면 그 실마리가 보이는데요. 오늘은 바로 태양신입니다. 태양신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소머리에 사람의 모습의 형태입니다. 이것은 고구려의 벽화에 그대로 농사신으로 등장하는 모습이고요. 고구려 벽화의 원형을 여러분들 오늘 홍산문화에서 확인하는 겁니다. 중국에서는 이런 문화가 대단히 뭐 찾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태양신 문화를 오늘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오늘 박문호 원장님께서 또 소중하게 보관하시는 이제 보물 홍산문화, 직접 진짜 말 그대로 진품입니다. 이 강조를 안 하는데 보면요, 이 부분에 대해서 홍산 태양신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태양신은 이제 중국에서 어, 그 명명한 이름이죠.
예.
어, 그런데 머리는 소의 모양이고 어, 몸은 그 동물의 소의 모양이죠.
음. 예.
그래서 반인 반수상이라고도 하고 소머리.
밑에는 사람, 위에는 소머리.
예, 그래서 반인, 반인 반수, 반, 반반, 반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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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쪽. 예, 예.
이제 그렇게 그런 명칭으로도 부르기도 하는데요. 음, 그 홍산 문화는 굉장히 그 다양한 토템이 있었습니다.
음.
어, 그 토템 중에서도 소의 토템을 가장 우선시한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태양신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은 뭐냐면 신격화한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제 뭐 근대에 붙인 이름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이제 그런, 왜냐하면 홍산 문화에서 나오는 모든 그 유물의 유형에서 어, 토템으로 보여지는 것들 중에서도 가장 그 중시했던 것들이 이렇게 좀 드러나 보이는 부분에서 그렇게 명명을 한 것 같아요.
네. 예. 음.
어. 그런데 태양신의 그 중국에서는 중국 공식 발, 그 발굴에서는 태양신이 발굴이 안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도록이나 박물관 도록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민간에서, 그러니까 저처럼, 어, 저처럼, 저처럼 채집한 사람들, 어, 이제 그런 사람들이 간혹 있나 봐요.
개인 소장, 개인 소장, 예. 예.
그래서 조금 몇 점이 소개가 돼요.
예. 음.
그런데 중국 발굴에서 태양신뿐만이 아니고 그 쉽게 말하면 어 저기 뭐야 어, 시, 시형, 시형용.
예.
예, 이제 이 그림에 나오는 시형용 보셨죠?
예, 예.
어, 그 시형용이라든가 그 이외에 어, 몇 가지 기형들은 발굴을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중국이 발굴한 범위가 어, 후기 것만 발굴해서 그래요.
음.
어, 그러니까 큰 영역 중에서 아주 작은 범위만 했죠. 그러다 보니까 후기에서는 묘하게 태양신과 시령이 잘 안 나옵니다.
음.
그게.
음.
그러니까 요녕성 쪽으로 옮겨와서는 그러니까 적봉 주변이라든가 어, 그러다 보니까 그 발굴을 이렇게 많이 할 수 없는 그런 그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어.
지금 보니까 형태가 다양한데 보면요.
예.
이 어떻게 초중 뭐 중, 말기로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보면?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대체적으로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초기 것들이 대체적으로 작아요.
음.
그다음에 중기 것들이 조금 더 커지는 현상이 있고 말기 것들이 이제 큰 것들은 대부분 중기나 말기에서 많이 나옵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시대적 상황에 따라서 어, 기형의 크기도 조금씩은 변화가 되어 온 것을 우리가 이제 느낄 수가 있죠.
음.
예.
여기 조그마한 게 있는데 저거는 뭐 참 어린이 장난감처럼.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초기 태양신, 그러니까 이제 지역상, 지역상이나 그, 어, 여러 가지 그 환경에 의한 걸로 추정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예.
이건 초기의 태양신입니다.
예. 야, 요거만 합니다. 진짜.
예, 예, 예. 옥질은 굉장히 좋죠.
예.
예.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아주 자세히 새겼습니다. 뿔도 밑에 이렇게 또 이렇게 새겼고 보면요. 자, 이것이 초기의 태양신. 중국에서는 이제 이분을 소의 형상이기 때문에 신농씨다. 신농씨로서 연결시키는 분이 많습니다. 지금 신농씨 하면 잘 모르는 분들 진주강씨 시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주강씨 시조인 신농씨의 모습을 농사의 신이고 한약의 약 이게 이런 쪽의 신이기 때문에 소의 모습을 이렇게 그릿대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이 많은데 이 모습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구려 벽화에 그대로 등장합니다. 자, 이게 이것이 이제 초기 모습이고요. 이제 가면 갈수록 좀 이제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예,
예, 그래서 태양신들이 어, 공통점은 크지만 그 간혹 이제 이런 형태의 태양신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어, 이런 경우는 그 조금 말기에 속하는, 그러니까 기형은 작지만 거의 말기에 속하는 쪽인데, 어, 예, 굽어서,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드뭅니다.
음, 음, 예, 완전히 조각품이네, 완전히, 예, 예, 자,
대부분 태양신은 뿔이 위로 솟고 있어요.
예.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위로 솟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제 뿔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모습을, 앞뒤 모습을 이제 음각, 양각이 완전히 드러나게끔 이렇게 완전히 깎았습니다.
음, 음.
이렇게 옥을 가공해 가지고 만든 모습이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초기 쪽에 속하는 게 지금 이 태양신입니다.
어, 요것도 초기 형태의 태양신 모습이라고 합니다.
예.
자, 보시기 바랍니다. 자, 모양은 이제 세분화 아주 세밀하게 이제 그렇게 가공을 안 했는데 보면요. 자, 모습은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기에 이제 만든 태양신 모습, 옥입니다. 옥이 이제 색이 바래가지고 이제 붉은색이 들어가고 있죠. 스며들고 있고. 자, 이런 모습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태양신 중에서 그 이렇게 환조 형태, 그러니까 양옆이라든가 후면부까지 둥글게 돼 있는 그런 환조 형태라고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뒤가 밋밋하게 평평하게 되어 있는 건 부조 형태라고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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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부조 형태의 태양신을 보여드릴게요. 이건 중기 정도에 속하는 것들입니다.
음.
이게 부조 형태입니다. 두 가지가 다 유사하게.
자, 보십시오.
예. 저 뒤가 평평하죠?
자, 뒤가 평평하고 이렇게 딱 깎은 겁니다.
예, 평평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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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쫙 짜는 모습이고, 자, 앞에만 이렇게 모습을 이렇게, 이렇게 만든 것이, 자, 이런 형태.
네. 예. 그렇죠. 예, 부조 형태. 예, 이렇게 보여야, 이렇게 들어야 아마 잘 보일 것 같아요.
예. 예. 자.
예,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옥은, 옥의 종류는 다르죠? 예, 이것은 반투명성을 가진 옥이에요.
예.
어, 홍산옥기에서 이런 옥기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있습니다.
예, 예.
예.
자, 이런 형태의 지금 태양신도 있고요. 지금 오늘 이제 원장님이 별도로 이제 매림역사문화티비를 위해서, 아, 이거는 이제 보시고, 이거는 조금 날카롭네요, 보면.
어,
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예, 예.
보면.
예.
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렇게 앞뒷면이 이제 튀어나온 겁니다.
이제 이런 것도 중, 중기형, 중기 형태죠.
예. 예.
예, 중기 정도의.
요거는 말 그대로 그 외계인 모습에, 외계인 모습에 아주 눈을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laughs> 아,
뿔은 자, 조그만하고 눈이 튀어나와가지고 진짜 어디서 봤다면 외계인이다. 그런 모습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태양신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옥의 변화는 많은데, 어, 굉장히 옥의 변화가 자연스럽죠.
예, 예.
예.
자, 뒤에 이제 목에 걸 수 있게끔 구멍을 뚫어 놓고요.
음.
자, 이런 태양신 모습이 있고, 오늘 이제 여러분들께 최초로 공개하는 게 있습니다. 원장님께서 아, 어떤 거 또 있습니까?
이거 한번 더 보여주시죠.
예.
어, 이것도 중기 형태입니다.
예.
이건 쌍으로 나왔어요. 예, 예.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쌍으로 나온, 예.
한 곳에서 출현한 그, 어, 태양신인데,
자, 예, 보십시오. 자, 이런 모습 한쪽 같이 나왔다는 겁니다.
예.
같이.
옥질과 변화가 굉장히 그 유사하죠.
예. 예.
예.
자, 이런 형태로서의 또 태양신이 나오고요. 오늘 이제 처음 여러분들 공개하는 거, 진짜 말 그대로 국보급 이제 태양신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데요.
<laughs> 이게 일반적으로 태양신의 크기들이 일반적으로 이런 정도가, 어, 기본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것은 제가 그 매림 역사에서, 어, 또 이렇게, 어, 이제 특별 그 기획으로 이렇게 홍산문화에 대해서 이제 그 조명을 하기 때문에 제가 한 번도 공개하지 않은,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만약에, 어, 적극적으로 발굴을 한다 하더라도 이런 기형을 발굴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정도로, 어, 제 것 중에서 아주 대표적인 그 태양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예. 음. 음. 예.
자,
자, 자, 이런 태양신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큰 겁니다. 큰 편에 이제 속하는 거고 보면요.
큰 편이 아니라 초대형이라고. 예, 예.
초대형이라고. 예. 자, 이런 모습으로 이제 뒤에는 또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깍, 이렇게 모습을 새겼고요. 잘 보시면 이제 뿔을 반을 갈라가지고 이렇게 또 입체형으로 이렇게 뿔을 중간에 이제 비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세울 수 있게끔 했는지 이렇게 홈을 파가지고 밑에 무게중심이 잡히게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팠고, 안쪽 볼까요? 여러분들 안을 완전히 드러냈습니다. 보시죠. 안쪽을 완전히 드러냈죠. 이렇게 완전히 깎아낸 겁니다. 깎아내가지고 이렇게 세울 수 있게끔 이런, 이런 자세로서. 근데 이게 잘 보셔야 될 게, 이게 태양신 보면 이제 손을 얹어 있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된 거 있죠. 보면요. 저는 이제 이런 걸 볼 때 어떻게 보느냐면 저쪽도 아까 보셨는데 손을 이렇게 모은 것은 이거는 하나 예입니다. 예. 그냥 야만이라면 이런 모습 안 하겠죠. 손을 이렇게 양손을 잡고 있다는 것이 그 시대 때 뭔가 지금 우리만 손을 맞추 잡을 수 있는 예법이 존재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동산치라든지 우하량의 제사 문화가 발굴되는 거 보면, 그럼 제사 문화는 예를 갖추고 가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것을, 그런 모습을 표현한 것이 이래 손 자세 하나. 아까 말한 것처럼 앞에 보시면 발 자세에 드러나는 것처럼 똑같은 형태로서 이것이 그 시대 때 예법이 존재했다는 그런 것을 이제 증명할 수 있는 하나의 또 주-, 소중한 자료가 됩니다. 자, 이게 있고 보면요. 자, 이것도 처음 여러분들 공개하는 홍산문화의 태양신, 뭐 가장 이제 쉽게 말하면 가장 큰 급의, 어, 이런 자, 이런 유형이 있고, 어, 예,
여기서, 어, 유심히 살펴볼 게 뿔과 뿔 중앙에 홈을 깊이 파냈죠?
예, 예,
예, 예. 이런 것은 굉장히, 어, 큰 옥기에서만 보이는 현상이고, 어, 이런 것은 의심할 여지가 거의 없는, 물론 가짜를, 어, 모조품도 이렇게 말씀, 만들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 모조품은 여기까지는 안 갑니다.
음, 예.
예, 이런, 이런 현상은, 어, 굉장히 그 드문, 어, 유형이라고 봐야겠죠.
예, 예.
예, 예.
자, 여러분들 이 옥기 태양신 오늘 처음 공개하는 거, 색이 왜 흰냐? 원래 흰색 아닙니다. 색이 이제 말 그대로 퇴화됐다고 할까요? 세월이 오래다 보니까 예, 예, 옥이, 옥이 흰색으로 바뀌는 겁니다.
아, 이건 백화 현상이 일어난, 어, 그런 대표적인 유형이죠. 예.
시간이 많이 넘어.
어, 흰색은 아니지만 <laughs>
<laughs> 자, 백색으로 요리 바뀌었죠 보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세월이 흐르면서 그대로 역사를 보여주는 유물이고요.
예, 예, 예.
또 하나가, 예, 자, 가장 큰 태양신.
이건 최대형입니다. 옥지를 한번 보세요.
옥질부터가 그냥 말을, 말 못할 정도로 진짜 뭐, 에이, 뭐 이게, 이게 옷감만 가짜로 만든다 하더라도 너무 비싸서 못 살, 못, 못, 못 사가지고 못 만들 정도.
그게 아니라 이런 옥을 수급하기는 것은 아마 어려울 거예요.
<laughs>
예.
이, 이런 옥이 어디서 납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아이러니인데, 이제 우리가 뭐 수암옥이네 또 뭐 이렇게 그 옥이 난 그 생산지들을 많이 이렇게 따지잖아요.
예, 예,
어, 그런데 실제 이제 홍산문화 기형들이 작은 것은 뭐냐면 큰, 그러니까 모조품을 만드는 것처럼 큰 기암이 아니에요.
예. 음.
얘는 덩어리로 이렇게 덩어리가, 그러니까 이 옥 덩어리가 한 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큰 걸 못 만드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걸 만든 것은 옥 덩어리가 이런 정도에서 옥 덩어리에서 만들었겠죠. 이게 돌처럼 생겼어요.
음.
이렇게 돌처럼.
음.
그러니까 이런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보다 훨씬 더 큰 덩어리의 옥이 있어야 되겠죠.
예. 예, 예. 음.
예.
여러분들 오늘 처음 공개하는 초대형 태양신입니다. 태양신. 옥도 최고의 옥이고요. 옥질을 가진 그 옥을 가공해가지고 그 시대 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게 이제 우리 역사로 정립된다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국보로 이제 매김을 하겠죠. 그죠? 박물관에서도 이거 하나 보기 위해서 아마 엄청나게 우리 국민들이 달려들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역사학계에서는 홍산문화, 고조선 단군도 인정 안 하잖아요, 보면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보시죠. 이렇게 유물은 살아있어가지고 역사를 증명해 줍니다. 제가 초기에 말씀드렸죠. 이런 모습은 중국의 중앙문화권에서 이런 형태가 안 나타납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 고구려 백화의 이 모습이 그대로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연결성입니다. 문화는 연결성으로 가기 때문에 그대로 증명하는 것이 요겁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진짜 소중한 말 그대로 보물급 두 가지를 태양신을 소개하면서 우리 박 원장님께서 이 세상에 드러내는데요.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많이 영감 받으시고요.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태양신편 이제 정리를 해야 될 시간인데요. 또 왜냐하면 이게 오늘 이거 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더 시간을 지체하고 싶어도 못하는데 보면요. 자, 이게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될 거거든요. 뭐 간단하게 뭐 더 하실 말씀 있으면 예.
어, 이 기회에 여러분들이 홍산옥기에 대한 이해의 폭을 조금 넓히는 그런 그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예.
이제 왜 그러냐면 여기서 아무리 보셔도 이해를 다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수많은 그것들을 경험을 해야 이제 어, 아, 홍산옥기의 어, 기형들은 어떻다.
음. 예.
그 다음에 옥질은, 옥질의 다양성, 옥질의 특성, 그 다음에 옥질의 변화.
음. 음.
그렇죠? 조형에서부터 옥질, 그 다음에 옥의 변화까지 다 이해를 하기에는 이게 어, 웬만한 경험으로서는 그 한계성을 좀 가지고 있죠.
음.
그렇지만 이런 것들을 자주 보시면서 아무래도 안목을 더 넓힐 수는 있을 겁니다.
예, 예.
네, 네.
여기 여러분들은 잘 안 잡힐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니까요. 이걸 하나 깎기 위해서 뭐 수십만 번을 이렇게 밀었던 흔적이 보입니다. 미세하게. 기계로 깎아버리면 이런 것이 말끔하건데 그게 아니라 눈으로 딱 확인해 보면 깎아내기 위해서 얼마만큼 여기에 이걸 밀었는지 옥을 가공했는지 흔적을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다음에 여러분들 한번 인연이 된다면 이런 유물을 직접 눈으로 보시는 시간을 가지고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제 정리해야 될 때네요. 하여튼 이 태양신 문화가 우리 문화하고 연결되는 또 고리를 이야기해 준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 태양신 편을 마치고 다음은 또 다른 이제 홍산 문화의 코드인 옥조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태양신 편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